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5년부터 바뀌는 주요 교통법규 5가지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올해부터 달라지는 제도들을 미리 알고 준비해서 불이익을 당하는 일이 없도록 꼭 확인해 보세요. 특히 운전 경력이 많으신 분들, 그리고 운전이 아직 익숙하지 않은 초보 운전자분들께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중요한 정보 친구분들께 꼭 공유해 주세요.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1. 전기차 면허 어떻게 될까? 첫 번째는 바로 전기차 기반 운전면허 시험 도입입니다. 앞으로는 전기차로도 운전면허를 취득할 수 있게 되는데요. 전기차는 조작 방식이 내연 기관차보다 훨씬 간단해 운전하기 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가속 페달과 브레이크만으로 모든 조작이 가능하고 기어 변속을 할 필요도 없죠. 하지만 이로 인해 우려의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전기차로 면허를 딴 사람이 내연 기관차를 운전할 때 혼란을 겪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많은 전기차에 적용된 one pedal driving 기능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페달에서 발을 떼는 것만으로 감속이 되기 때문에 이 기능에 익숙해진 운전자는 내연 기관차를 운전할 때 브레이크 밟는 타이밍을 놓쳐 사고가 날 위험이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전기차로 면허를 취득해도 내연 기관차를 운전하는 데 법적인 제한은 없습니다. 따라서 전기차와 내연 기관차의 주행 감각 차이를 충분히 이해하고 양쪽 모두 운전 연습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 70세 이상 운전자 면허 갱신이 더 어려워진다. 두 번째는 고령 운전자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할 내용입니다. 2025년부터 70세 이상 운전자의 면허 갱신 절차가 더욱 강화됩니다. 이제 단순한 신체 검사만으로는 면허를 갱신할 수 없게 되며 강화된 교통안전 교육과 적성 검사를 반드시 통과해야 합니다. 특히 인지능력과 반응 속도에 대한 평가가 추가됩니다. 70세가 넘어가면 신체 노화로 인해 운전 능력이 저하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또한 면허 갱신 주기도 기존 10년에서 5년으로 단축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고령 운전자분들의 안전을 지키고 교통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운전 능력을 객관적으로 평가해 본인이 운전하는 것이 안전한지 점검하고 필요한 경우 운전면허 자진 반납도 신중하게 고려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3. 기초생활수급자 자동차 보유 기준 완화. 세 번째는 기초생활수급자분들을 위한 반가운 소식입니다. 2025년부터 기초생활수급자의 자동차 보유 기준이 완화됩니다. 기존에는 배기량 1600cc 미만의 차량만 소유할 수 있었지만 이제는 2000cc 미만의 차량까지 가능해집니다. 차량 가액 기준 역시 200만원 미만에서 500만원 미만으로 상향 조정되죠. 이는 대중교통 이용이 어려운 지역에 거주하는 분들의 실질적인 이동권을 보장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기존에는 선택할 수 있는 중고차의 폭이 매우 좁았지만 이번 변경으로 인해 보다 상태가 좋고 안전한 차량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4. 음주운전 처벌 더욱 강력해진다. 네 번째는 절대 가볍게 넘겨서는 안 될 강화된 음주운전 법안입니다. 2025년부터 음주운전 관련 법규가 더욱 엄격해집니다. 가장 큰 변화는 음주 측정 방해 행위에 대한 처벌이 신설된다는 점입니다. 단속을 피하기 위해 물을 마시거나 술을 더 마시는 행위 자체가 불법이 되며 적발 시 최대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음주운전으로 면허가 취소된 재범자는 차량의 음주운전 방지 장치를 의무적으로 설치해야 합니다. 이 장치는 혈중 알코올 농도가 기준치 이상이면 시동이 걸리지 않도록 하는 장치입니다. 이제 음주운전은 절대적인 범죄 행위로 간주되며 법적 처벌뿐만 아니라 사회적 불이익 또한 커질 것입니다. 단 한 잔이라도 술을 마셨다면 절대 운전대를 잡지 마세요. 5. 장롱면허, 일종 보통 면허 갱신 어려워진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장롱면허 소지자분들에게 중요한 소식입니다. 2025년부터 운전 경력이 없는 장롱면허 소지자의 일종 보통면허 갱신이 어려워집니다. 기존에는 2종 보통면허를 소지하고 7년 동안 무사고였다면 운전 경험이 없어도 일종 보통면허로 갱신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실질적인 운전 기록을 증명해야만 갱신이 가능합니다. 운전 기록은 자동차 보험 가입 내역, 차량 등록증, 운행 기록 등으로 증명할 수 있습니다. 이 법규는 운전 경험이 부족한 사람이 일종 보통 면허를 소지하고 대형 차량을 운전하는 위험을 방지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만약 일종 보통 면허 갱신을 계획하고 계시다면 미리 운전 경력을 쌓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2025년부터 달라지는 주요 교통법규 5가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들을 잘 숙지하셔서 미리 대비하고 안전한 운전 생활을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 공유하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